안산 신축빌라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과 함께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방 세 개 신축빌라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아담하지만 깔끔한 현관이 나옵니다. 일괄소등 스위치와 문 두 칸짜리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. 거실 주방 일자형 구조로 이루어져 탁 트인 느낌의 거실은 선부동에서 보기 드물게 사이즈가 꽤 좋습니다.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소파 공간 꽤 넉넉한 거 보이시죠? 사이즈 좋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되어 있어요. 안방 욕실 아담하지만 슬라이딩 수건장과 젠다이까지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역시 크진 않아도 오밀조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특장점은 주방입니다. 디귿자형 싱크 구조로 동선의 최적화를 갖췄고 이렇게 냉장고 자리도 넉넉해 주방 가전 배치에 부담이 하나도 없어요. 환기창도 있고 고급 수전까지 너무 좋네요. 사이즈 좋은 첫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선부동 빌라는 시스템 에어컨이 총 세 대입니다. 기본 사이즈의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쪽으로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고요. 귀뚜라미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된 다용도실은 양쪽으로 깊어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실 때 불편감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. 오늘 보신 선부동 신축빌라 어떠셨나요? 엘리베이터, 시스템 에어컨 세 대, 넓은 주방과 거실이 선부동에서 보기 힘든 구조로 진짜 잘 나온 쓰리룸 빌라인데요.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집을 직접 보고 싶으시다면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에게 전화주세요.